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돼지감자의 효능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뚱딴지라고도 하죠. 저희도 돼지감자 농사를 오랫동안 짓고 있는데, 아, 제가 의료사고로 인해서 주위에 다른 분들이 많이 캐가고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필요한 사람들이 캐어갔으니까 아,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자, 돼지감자는 첫째, 당뇨에 좋습니다. 돼지감자는 칼로리가 매우 적으며 소화가 잘 되기 때문에 몸의 흡수율이 낮습니다. 그래서 많이 먹는데도 혈당이 높아지지 않아 당뇨에 좋습니다. 또한 돼지감자의 이눌린 성분은 인슐린을 정상치로 유지하는 데 유효한 성분입니다. 때문에 오래전부터 당뇨 환자들이 약용으로 즐겨 먹었습니다. 돼지감자를 주식으로 하는 인디언들은 당뇨가 거의 없다고 합니다. 둘째로 변비에 좋습니다. 돼지감자의 식이섬유 함유율은 매우 높은 편으로 장내의 유산균을 증식시키는 시키는 역할까지 하기 때문에 변비의 특효입니다. 대사를 촉진시켜주어 장운동을 좋게 한다는 것이지요. 셋째, 췌장에 좋습니다. 췌장은 당뇨와도 연관이 있는 기관입니다. 인슐린을 분비하는 작용을 하는데 돼지감자의 경우 이러한 췌장의 기능을 정상화시켜주는 기능을 합니다. 때문에 돼지감자의 요리를 많이 먹는 예루살렘 사람들은 췌장의 기능이 매우 뛰어나다고 합니다. 넷째, 체지방 분해를 잘합니다. 돼지감자의 이눌린 성분은 체지방을 분해하는 효과도 있는데 실제로 꾸준히 돼지감자를 섭취하면 체내의 중성지방의 농도를 줄여주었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고 합니다. 돼지감자의 섭취를 통해 다이어트의 효율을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사랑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돼지감자의 효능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뚱딴지라고도 하죠. 저희도 돼지감자 농사를 오랫동안 짓고 있는데, 아, 제가 의료사고로 인해서 주위에 다른 분들이 많이 캐가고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필요한 사람들이 캐어갔으니까 아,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자, 돼지감자는 첫째, 당뇨에 좋습니다. 돼지감자는 칼로리가 매우 적으며 소화가 잘 되기 때문에 몸의 흡수율이 낮습니다. 그래서 많이 먹는데도 혈당이 높아지지 않아 당뇨에 좋습니다. 또한 돼지감자의 이눌린 성분은 인슐린을 정상치로 유지하는 데 유효한 성분입니다. 때문에 오래전부터 당뇨 환자들이 약용으로 즐겨 먹었습니다.
돼지감자를 주식으로 하는 인디언들은 당뇨가 거의 없다고 합니다. 둘째로 변비에 좋습니다. 돼지감자의 식이섬유 함유율은 매우 높은 편으로 장내의 유산균을 증식시키는 시키는 역할까지 하기 때문에 변비의 특효입니다. 대사를 촉진시켜주어 장운동을 좋게 한다는 것이지요. 셋째, 췌장에 좋습니다. 췌장은 당뇨와도 연관이 있는 기관입니다. 인슐린을 분비하는 작용을 하는데 돼지감자의 경우 이러한 췌장의 기능을 정상화시켜주는 기능을 합니다. 때문에 돼지감자의 요리를 많이 먹는 예루살렘 사람들은 췌장의 기능이 매우 뛰어나다고 합니다. 넷째, 체지방 분해를 잘합니다. 돼지감자의 이눌린 성분은 체지방을 분해하는 효과도 있는데 실제로 꾸준히 돼지감자를 섭취하면 체내의 중성지방의 농도를 줄여주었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고 합니다. 돼지감자의 섭취를 통해 다이어트의 효율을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사랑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돼지감자의 효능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